체감상 아침 같지만 현재 시각 저녁 여섯 시. 진짜 오늘도 겨우겨우 일어나가지고 밥을 해놓고 반찬 챙겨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은 제가 몬베베가 되고 나서 처음으로 멤버들이 활동을 하는 걸 보는 날입니다. 모든 수록곡들이 다 올라왔네요. 즐감하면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뮤비는 스타쉽에 올라오는 거였군요. 어쩐지 뮤비가 없길래 보니까 여기 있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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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만의 나를 마주해. 널 위한 감정 조각 하나를 챙겨 매일. 난 오늘도 설레어 네 방에 갇힌 채.
와, 따마. 편집하려다가 이 영상을 봤는데 굉장히 또 생각이 많아지네요. 요새 부러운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앨범 발매 기념 라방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다 챙겨보면 이제 편집할 틈이 없어지는 거죠. 너무 잘생겼다.
밖에 하늘이 엄청 예뻐 보이는데 오늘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입니다. 당분간 계속 그렇더라고요. 거실 나와서 누워서 휴대폰 보면서 요즘에 제가 진짜 좋은 습관을 들인 게 누워서 핸드폰 보면서 복근 운동을 하거든요. 그렇게 좀 있다 보니까 벌써 두 시간, <laughs> 두 시간이 지난 거예요. 이제 씻어야 되는데 정말 아주 lazy하기 그지없는 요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디어 좀 낮에 나가는 날입니다. 요새 맨날 저녁에 나가고 또 거의 동네 카페만 요 며칠 갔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멀리? 멀리? 버스 타고 시내 쪽으로 나가보려고요.
아, 여러분, 그리고 영상에 지금 티가 거의 안 나는 것 같은데 밤 사이에 제가 모기를 얼굴에 겁나 많이 물렸어요.
여기 이마 쪽이랑 여기 물린 거예요. 눈 위에. 그래서 완전 새벽에 눈티 밤티 됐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깔아앉은 것 같아요. 원래도 제가 눈두덩이에 지방이 많은 편이라 그래서 티가 안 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편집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어떡해. 최대한. 안 돼. 진짜 내일 올 거야? 와, 과감하게. 이걸 내가 막 이렇게 하면. 여러분, 곧 있으면 보컬 수업을 받으러 갑니다. 그래서 준비를 다 마쳤고, 제가 최근에 일 그만두고 한 이 주 동안 엄청 힘들어 했잖아요. 엉킨 생각들이 너무 무거워져서 거기에 짓눌려버린 느낌? 근데 한 이틀 전쯤에 좀 이유를 찾고 회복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마음 챙김, 마음 공부 이런 쪽으로 해보신 분들은 아시는 개념일 텐데, 우리에게 자아라는 게 있고 참나라는 게 있어요.
쉽게 설명하면 자아는 판단하고 분별하고 뭔가 외부의 목소리, 그러니까 진짜 온전한 내 것이 아닌 내가 살면서 보고 듣고 느끼고 외부의 판단 기준 같은 것이고, 참나는 진짜 내 내면의 목소리, 진짜 본연의 나.
이렇게 두 가지 개념이 있는데 너무 머릿속이 복잡해졌던 이유가 이 에고와 참나 중에서 에고가 너무 커졌기 때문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원래 본연의 나로 많이 살아왔고 그래서 되게 행복함을 많이 느꼈었는데, 아, 내가 이제 나이도 있고 뭔가 현실과 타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커지면서 뭔가 돈 목표를 세운 것도 나를 현실적으로 자꾸 끼워 맞추려고 하다 보니 세우게 된 것도 있었거든요. 당연히 사람이 현실적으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해를 못 하실 텐데, 아무튼 쉽게 말하면 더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겠다 라는 걸 좀 깨닫고 마음이 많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또 정리가 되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굿모닝 여러분. 저 진짜 며칠 사이에 마음이 많이 편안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 복근 운동하는 게 진짜 습관이 돼가지고 스쿼트를 드디어 백 개를 돌파를 해서 다리에 알이 <laughs> 배겨 있는데 이 알 배긴 느낌이 너무 좋은 거 있죠? 나도 드디어 운동인이 되어가는 건가? <laughs> 여러분, 저 요새 사람을 잘 안 만나잖아요. 이 성향인데 사람을 만나고 싶긴 해. 근데 만나기 싫어. 왜 만나기 싫냐면 뭔가 근황 토크를 하는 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막막하고, 그리고 또 상대방의 이야기도 흥미롭게 경청하고 좀 그럴 자신이 잘 없는 느낌? 그러니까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긴 해. 근데 대화를 하고 싶진 않아. 이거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어쨌든 저는 오늘도 혼자 카페를 갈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녁이 다 되어서야 카페를 나갑니다. 기분이 되게 좋고 컨디션이 좋아요. 최근에 마음이 좀 회복을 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컨디션이 좋은 거는 운동을 해서 그런가? <laughs> 효과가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게 아닌가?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편집하고, 아 진짜 편집이 계속 쌓여가지고 당분간은 진짜 그냥 매일매일 편집 공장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얼른 이게 다 이렇게 업로드가 되고 속도가 맞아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팔월 안으로 반드시 그런 날, 그렇게 만들고 말겠습니다. 아니, 집 오는 길에 코인 노래방이 딱 있거든요. 지나쳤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딱 세 곡만 하고 가야겠습니다. 방금 러브킬라 잘 알지도 못하는데 불렀고, 그 다음 또 뭐 부를지 모르겠네요. 그냥 재밌는데? 아니, 세 곡만 하려고 했는데 지금 돈 더 넣었어요. 몬스타엑스 노래 너무 재밌는데? 와우, 진짜 너무 재밌었다. 첫, 첫 곡 빼고 다 모듈 노래 부른 것 같은데 확실히 발성을 요새 새로 배우고 있으니까 그거를 좀 연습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와우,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인데 웬일로 일곱 시에 눈이 떠져가지고 잠을 한 다섯 시간? 밖에 못 잤는데 한 1시간 정도 누워있다가 뭔가 더 이상 누워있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세탁기 돌리고 밥 해놓고 막 이것저것 정리하고 오랜만에 느껴보는 아침 공기. 뭔가 확실히 진짜 에너지가 회복되고 있는 게 좀 느껴져요. 진짜 오조 오억 년 만에 음악방송을 본방사수를 합니다. 근데 진짜 다른 팀은 하나도 눈에 안 들어오고
일 위 후보라는데 엔시티 드림? 인기 정말 많은 그룹이겠지만 진짜 하나도 모르겠네요. 오마이걸 분들 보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미미님이 요새 인기가 엄청 많잖아요. 제가 미미님 유튜브 개인 채널을 얼마 전에 우연히 봤는데 정말 별거 아닌 아이스크림 먹방? 이런 걸로 한 삼십 분 넘게? 사십 분짜리 영상이 있었는데 진짜 별거 없는 영상인데 막 빨려 들어가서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새삼 아, 연예인은 뭔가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재밌더라고. 저 굉장히 요즘에 좋은 변화를 많이 겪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는 건데 최근에 좀 살이 찐 것 같아서 충격을 받기도 했고 그리고 보컬 학원 다니면서 복근 힘으로 노래한다는 걸 처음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복근 운동을 하고 있는데 방금 누운 자리에서 레그 레이즈 백 개랑 크로스 트위스트 오십 개를 했어요. 근데 제가 진짜 진짜 이거 변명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타고나게 배가 <laughs> 올챙이 배였거든요. 올챙이 배가 뭐냐면 팔다리는 말랐는데 배만 볼록하게 나와 있는 그런 체형이었어요. 제가 갈비뼈가 약간 돌출형이거든요. 유전인데 저희 아버지가 딱 그런 체형이시거든요. 나에게 복근이 생긴다는 건 사실 상상도 안 해봤고 방금 제가 딱 백오십 개를 하고 거울을 봤는데 약간 그 복근이 생길 것 같은 뭔가 입질이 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제, 저의 배 <laughs> 그냥 공복의 상태거든요. 사실 밥 먹으면 진짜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은 이렇죠? 근데 힘을 조금 주면 약간 여기 십일자 라인에, 아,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아까 좀 꽤 선명했거든요? 뭔가 라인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도 약간 보이는 것 같고 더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힘주지 않아도 이렇게 딱 생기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저는 오늘도 카페를 가려고 이제 짐을 챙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름 눈 뜨자마자 씻었거든요.
물론 어제 다섯 시 넘어서 자가지고 오늘 한 시쯤에 일어나긴 했지만
씻고 밥 먹고 계속 아, 카페 어디 가지? 막 찾아보다가 유튜브 보다가 지금 또 시간이 너무 늦어져 버렸는데 사람이 너무 긴장감이 없이 살아도 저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일상에 긴장감이 없어서 씻고 나가는데 너무 루즈해지네요. 가방을 좀 챙겨봐야겠습니다.
요새 진짜 맨날 카페 가는 모습밖에 안 찍어가지고 <laughs> 요새 제가 백팩을 매면은 등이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크로스백이라 해야 되나? 여기에다가 딱 노트북 빼고 나머지를 다 담아요. 외장하드랑 충전기랑 마우스, 이건 제가 늘 사용하는 손목 받침대. 이렇게 해서 쓰면 훨씬 손목이 덜 아프거든요. 지갑이랑 양산 겸 우산도 챙기고 이어폰 필수, 어제부터 읽기 시작한 요 아비투스 책도 챙겨줍니다. 오늘도 그냥 동네 카페를 갈 것 같아요. 빨리 조만간 뭐든 알바든 뭐든 일을 시작하긴 해야겠어요. 물론 이 자유로움 너무 좋고, 제가 주체성을 회복하려고 요새 진짜 운동도 하고, 정말 부끄러운 말이지만 제가 설거지를 정말 싫어했거든요. 근데 요새 설거지도 잘하고 있고, 오늘 왜 이렇게 동글동글해 보이냐. 이 약간 침체된 시기? 그런 시기도 또 언젠가 지나가겠죠. 오늘도 편집 화이팅! 와, 대박이다. 열두 시 땡 하고 바로 들어왔는데 지금 이렇구나. 저 이런 거 너무 오랜만에 겪어봐요. 거의 대학생 때 수강 신청 <laughs> 때 이후로 처음 느껴보는 걸. 포토북 살지 말지 모르겠는데 일단 구경이라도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구경하려는 마음가짐으로는 택도 없구나. 진짜 오랜만에 배달 음식 시켰어요. 원래 아침에 밥도 해놨고 나가서 반찬 사오려고 했는데 그것조차 귀찮아가지고 그냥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여러분, 저는 최근에 저의 진짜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노력을 엄청 많이 하고 있고, 제가 영감을 받는 정말 다양한 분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나의 본성이랑 비슷한 성향을 가지신 분들 위주로만 요새는 보고 있거든요. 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마케터 용님, 용님 영상들도 열심히 보고 있고, 또 오늘 본 영상이 하고 싶은 게 많아도 괜찮아, 다능인 이야기, 모든 것이 되는 법. 이 영상에 나오는 책이 저희 집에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몇 년 전에 읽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정말 절절하게 와, 이거 진짜 내 얘기 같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양한 길을 모색하다 보니까 나의 어떤 이런 본성을 버리고 약간 다른 길을 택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또 써니즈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서도 이 책에 대해서 다룬 영상이 있어가지고 보고 있는데 지금 <laughs> 너무너무 여기 나오는 말들이 다 너무 공감이 돼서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지금 굉장히 이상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나갈 준비 다 하고 밥도 먹었고 옷만 입으면 되거든요? 근데 나가기가 싫어. 근데 집에 있기도 싫어. 여러분도 이런 감정이 뭔지 아, 아시는 분이 있겠죠? 약간 그런 거. 집에 있는데 집에 가고 싶어 랑 비슷한 건가 아닌가? 아무튼 요새 항상 혼자 카페를 가니까 카페 가는 것도 조금 지겹기도 하고 또 항상 집에 있으니까 집에 있는 것도 지겨운 거야. 그럼 난 뭘 해야 돼? 근데 친구는 만나고 싶지 않아. 그래도 나갈 겁니다. 안 나가면은 더 땅굴 속으로 들어갈 걸 알기에 일단 카페라도 가면 조금은 낫겠죠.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제가 방금 악플 하나를 봐가지고 약간 멘탈 회복이 좀 덜 된 상태긴 한데 또 요 며칠간 무기력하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반복인 것 같아요. 괜찮아졌다가 이렇게 지하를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내가 엄청 하고 싶은 일이 아니어도 그냥 뭐라도 일단 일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도 좀 커지는 것 같고 최선책이 아니라면 차선책이라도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우리네 삶이니까 벌써 제가 쉰 지 한 달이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네 시간 잤는데 그냥 일어나서 씻고 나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갑자기 제가 너무 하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뭔가 미룰 겨를도 없이 바로 일어나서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제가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해봤던, 하지만 늘 마음 한켠에 해봐야지라고 생각을 했던 시도여서 일단은 한번 또 해보려고 합니다. 하, 여러분 사실 제가 생각이 지금 너무 많아요. 이 채널을 계속, 어, 하는 게 맞는지, 나를 소재로 에스엔에스를 하는 게 되게 한계가 많이 느껴진단 말이에요. 내가 주인공으로서 해온 지가 벌써 저는 오 년이기 때문에 아, 이걸로써 내가 뭔가 성과를 내기에는 참 많이 부족한 사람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좀 요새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를 소재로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 힘이 많이 빠지는 일이구나? 진짜 예전에는 그냥 그 자체로 좋았는데 자꾸 뭔가 성과를 내고 싶다 보니까 아, 접을 때가 됐나? 아니면 접었다가 나중에 다시 또 할 때가 오지 않을까 싶네요. 크로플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여러분, 오늘 저희 보컬 학원에서 진행하는 오픈마이크에 참석을 하러 갑니다. 공연 같은 건데 학원에서 보컬 배우시는 분들이 배우고 나서 사실 무대에 서거나 그럴 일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학원에서 행사를 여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가서 노래를 부를 마음이 일도 없어요. 왜냐면 제가 무대 공포증이 진짜 엄청 심하기 때문에 설마 막 억지로 시키거나 그러면 어떡하지? 저희 학원이 되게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거든요. 울산에 지점이 네 개? 다섯 개? 지점이 엄청 많고 또 제가 늘 수업 받는 곳이랑 다른 지점을 오늘 가는 거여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사실 낮에 진작에 나가서 할 일 좀 하다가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laughs> 나갈 준비를 다 마치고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그 길로 소파에서 지금 세 시간을 자고 일어나가지고 약간 부었나? 화장도 아까 자기 전에 한 거라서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원래는 오늘 진짜 대충 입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딱 옷장을 열었는데 원피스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원피스도 입었습니다. 많은 사람 만나는 자리가 오랜만이어가지고 뭔가 벌써 어색한데 그래도 너무 요즘 혼자 많이 있었으니까 오랜만에 약간 놀러 가는 느낌으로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궁금하네요. 날씨가 그래도 덜 더운 편. 배고프다.
절대로 하지 말라고. 그래도 난 기억도 하고 말 거야. Going higher, 난 막을 수는 없어. 내가 가는 이 길에 더 이상 두려움은 없어. 또 다른 나를 보게 될 거야. Oh, oh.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난 돌아서 갔소. 기나긴 그대 침묵을 이별로 받아두겠소. 오 사랑아 사랑이여, 사실 그대 있음으로 힘겨운 날들을 견뎌왔음에 감사하오. 어쩜 저래? 그저 행복하길 바라겠소. 이 맘만 가져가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웃음처럼 나는 너 하나의 주인데 기억만 해도 눈빛으로 달려가. 너의 집 골목에 있는 놀이터에 앉아있어. 친구들 만나서 오랜만에 술을 좀 했는데 자꾸만 네 얼굴 떠올라 무작정 달려왔어. 이만 모르겠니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 눈물이 날 만큼 원하고 있어. 요즘 너무나 네가 낯설게 느껴져. 어디니 밥은 먹었냐고 묻는 상냥한 네 말 기다렸는데 이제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니? 우리 이별인 거니? 왜 내가 싫어졌는지 내게 말해줄 순 없니? 자꾸만 전화해서 사라진 거리 우리 봄은 꽃도 빨리 지고 하늘이 높아 이렇게 파란 하늘을 노래해야 해. 항상 온몸으로 붙잡던 난 처음으로 너에게 마지막으로 덤덤하게 말했어. 이렇게 좋은 날 해야 하니 이별하기 좋은 날씨, 이별하기 좋은 날씨, 너무 하늘이 예뻐 눈물이 날 날씨. 감각 따윈 없어 no more pain. 어차피 너와 나는 거부해. 지금부터가 반전 트리거야 땡겨 땡겨. 우린 전부 사이코 방심은 나 미쳐. 모두 열어 던져. 끝을 봐 끝을 봐. Take a shot take a shot. 악감정은 없어. Check 'em out check 'em out. Stay in the middle, I like you a little. Don't want no riddle. 말해줘 say it back or say it all. 아침은 너무 멀어 so say it all. 항상 달려있던 기다렸지.
아니 여러분, 저 지금 초흥분 상태거든요. 제가 며칠 전부터 취미로 인스타그램 계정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되게 열심히 릴스를 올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어, 계속 반응이 미미하다가 방금 갑자기 제가 한 열 몇 개 영상 올렸는데 그 중에 두 개가 엄청 조회수가 터져가지고 막 실시간으로 미친 듯이 좋아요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무슨 버그, 버그 맞나? 뭐 쓴 것처럼 진짜 대박이에요. 불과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조회수가 백 단위였는데 갑자기 지금 천 단위로 막 올라가고 있고 곧 만 단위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이런 걸 처음 봐가지고 너무 놀래서 와, 너무 너무 소름, <laughs> 지금 소름 돋고 땀이 갑자기 <laughs> 나고 진짜 대박입니다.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무료로 작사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세 번째 수업을 가는 날입니다. 지난번 수업 때 제가 곡을 바꾸고 싶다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훨씬 연습하기 수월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laughs> 수업 때 말고는 지금 연습을 많이 점점 갈수록 안 하고 있어가지고 초반에는 복근 운동 또 열심히 하던 시기였고 막 플랭크도 하고 이거 목, 그러니까 그 호흡 연습 이런 것도 좀 열심히 했었는데 요즘에 <laughs> 너무 제가 무기력해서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좀 마음이 찜찜하긴 한데, 그리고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목이 부어가지고 왼쪽 편도가 좀 부은 것 같거든요. 좀 걱정이긴 합니다. 제가 지금 그때그때 후기를 못 찍어가지고 나중에 아마 몰아서 찍을 것 같은데 오늘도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 음.